자기야, 나 진짜 이제 그만해야 할 것 같아. 나 같은 인간은 절대 합격 못하는 시험인가 봐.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까지 열심히 한 게 아깝지 않아? 그러지 말고 딱 일 년만 더 해보자.
그냥 어디 공장이라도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모아놨던 돈은 진작에 바닥났으니까 더 이상 부모님한테 손 벌리는 것도 죄송하고 내 능력으로는 절대 안 되는 건가 봐.
공장은 무슨 공장이야? 오빠 평생 몸 쓰는 일 안 해봐서 그런 거 하지도 못해. 게다가 허리도 안 좋잖아. 그냥 딱 일 년만 더 해보자. 나도 뒤에서 열심히 도와줄게. 부모님한테 돈 달라고 하지 말고 하루에 몇 시간씩 아르바이트하고 그리고 모자란 돈은 내가 대줄 테니까 딱 일 년만 더 해봐.
일 년, 일 년에도 안 되면 어떡하지? 내 나이도 벌써 서른이 넘었는데.
그때는 그냥 오빠 하고 싶은 일 찾아서 해. 내년에도 혹시 안 되면 그냥 바로 결혼부터 하자. 내가 오빠 책임진다. 그럼 됐지?
혜진아, 진짜 너한테 미안해서 어쩌지? 내가 올해 꼭 합격해서 너한테 프로포즈하고 호강시켜줬어야 하는데.
아, 됐어. 나한테 미안하단 말은 이제 하지 마. 미안하면 이번에 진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공부 열심히 해. 합격 못해도 상관없으니까 오빠 인생에서 후회 없을 정도로 해봐.
알겠어. 내가 이번에는 진짜 열심히 해볼게.
오빠가 가능성도 안 보였으면 내가 이러지도 않아. 그런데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운이 없어서 안 되는 거잖아. 내년에는 합격할 수 있을 거야.
고마워. 너밖에 없다.
두 살 차이의 남자친구와 연애만 오 년 동안 했어요. 남자친구가 직장 다니고 있을 때 만났는데 너무 직장 생활이 힘들어서 못하겠다며 칠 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겠다 하더라고요. 처음엔 남자친구 다니고 있던 회사가 괜찮은 중견기업이라서 저는 반대했습니다. 미래도 안정적이었고 이렇게 일 년, 이 년 더 연애하다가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본인이 끝까지 하고 싶다고 하는데 제가 무슨 수로 말릴 수 있겠어요? 업무에 치이고 사람에 치여서 힘들다며 공무원을 하면서 마음 편히 살고 싶다길래 그렇게 하라고 했죠. 하지만 칠 급 공무원이 말처럼 쉬운 일도 아니고 첫 해는 경험 삼아 도전해보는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 년 차 때도 떨어졌지만 점수가 많이 올랐었고 삼 년 차에는 정말 아깝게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 여기까지 와서 포기하는 것이 너무 아깝게 느껴졌고 다시 취직을 한다고 해도 예전에 그 직장보다 훨씬 못한 곳을 다녀야 하잖아요. 저도 어떻게든 남자친구의 공무원 합격을 바랬고 일 년 동안 열심히 뒷바라지를 해서 드디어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오빠, 발령은 언제쯤 날 것 같아? 우리 만난 지도 오래됐고 집에서도 자꾸 물어보시는데. 오빠 근무지 발령 나면 바로 상견례 날짜부터 잡자.
그래, 그래야지. 당연히 그래야 하는데. 사실 너도 알다시피 내가 공무원 준비하느라고 예전에 모아둔 돈을 전부 다 써버렸잖아. 우리 집안이 넉넉한 형편도 아니라서 결혼할 때 부모님 지원 바랄 수도 없고, 당장 내가 공무원이 되었다고 해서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지는 건 아니야.
그렇긴 한데. 그래도 지금까지 오래 기다렸어. 우리 만난 지 벌써 오 년 넘었다니까?
자기 생각도 이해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없이 결혼하고 싶진 않아. 그럼 너가 고생하게 될 거고 너희 어머니 뵐 면목도 없어. 적어도 내 힘으로 전셋집이라도 얻고 나서 프로포즈를 정식으로 할게.
나는 괜찮아. 내가 그동안 모아놓은 돈도 있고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서 모으면 돼. 꼭 다 완벽하게 갖춰진 상황에서 결혼해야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
그건 너무 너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지. 빨리 결혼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줘. 내가 조금이라도 종잣돈을 모으고 나서 청혼할게.
그래, 알겠어. 오빠 입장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저는 남자친구와는 달리 대학 졸업하자마자 얻은 직장에서 아직까지 일을 하고 있어요. 한 곳에서 계속 일을 하면서 진급도 하고 지금은 연봉도 많이 올랐습니다. 제가 지금껏 모아놓은 돈도 적지 않아서 결혼하더라도 남자친구를 제가 책임질 수 있었는데 끝까지 본인이 결혼 자금을 모아올 때까지 기다려달라더군요. 저희 집은 아빠 없이 엄마와 둘이 살았고 엄마가 시장에서 닭강정 가게를 하고 계세요. 이십 년 넘도록 닭강정 튀겨서 저를 키워주셨고 지금은 오직 제가 빨리 결혼해서 손주 낳는 걸 보시는 게 소원입니다. 오빠, 오늘 퇴근할 때 우리 엄마 가게 좀 들렀다가 가. 엄마가 오빠 닭강정 좀 가져가래. 가서 어머님, 아버님이랑 같이 저녁에 먹어.
아니야, 그냥 피곤해서 집에 갈래. 어머님한테 마음만 감사히 받겠다고 해.
아, 왜? 어차피 퇴근길에 잠깐 들렀다가 가면 될 거 아냐. 어머님, 아버님도 닭강정 좋아하신다며?
됐다니까. 그리고 우리 식구들 다이어트 중이야. 튀긴 음식 몸에 안 좋으니까 앞으로 챙겨주지 않아도 돼.
갑자기 무슨 다이어트를 한다고. 아니, 예전에는 자주 먹었으면서 갑자기 좀 이상하네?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요즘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 피곤해서 그래. 공무원도 쉬운 일이 아니야.
그럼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어? 직장인도 힘들고 공무원도 힘들고 돈 버는 일이 다 힘든 거지. 내일 금요일인데 퇴근하고 영화나 보러 갈까?
내일은 좀 그렇고 일요일에 보자. 내일은 우리 부서 사람들이랑 회식이 있고 토요일은 나도 좀 쉬어야지.
회식? 그래, 알았어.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
그래, 일요일에 연락할게.
올해 사월 남자친구가 발령을 받았고 일을 시작하게 된 뒤로 오히려 예전에 직장 다니던 시절보다 더 바쁘다면서 자주 얼굴 보기도 힘들어졌어요. 예전에 공시생 시절에는 저희 엄마 가게에 종종 들러서 닭강정을 가져다 먹기도 했었는데 최근에는 통 오질 않더라고요. 특히 데이트하는 빈도도 상당히 줄었고 제가 결혼 이야기만 꺼내면 말을 돌렸습니다. 친구들은 아무래도 남자친구의 마음이 변한 것 같다고 했지만 저는 도저히 그 사실을 인정할 수가 없었죠. 그저 일이 바빠서 신경이 날카로워졌다고 생각했고 제가 더 신경 쓰고 잘해주면 마음이 돌아올 거라 생각했는데 그런 제 생각은 완전히 틀렸습니다.
오빠 요즘은 진짜 많이 바쁜가 보네. 먼저 연락하는 법이 없는 것 같아.
혜진아, 그동안 생각 많이 해봤는데 내가 너한테 어울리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우리 여기까지만 하는 게 서로에게 좋겠어.
뭐? 그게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야? 오 년을 넘게 만나고 이제 와서 안 어울리면 뭐 어쩌자는 건데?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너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나보다 더 돈 많이 버는 남자 만나라.
아니, 갑자기 또 무슨 돈 이야기야. 오빠, 내가 모르는 빚이라도 있어? 얼마 버는지 서로 뻔히 아는 상황에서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건데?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서로 집안도 고만고만하고 버는 돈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결혼하면 서로 불행해질 거야. 솔직히 우리 집은 그렇다 치고 너희 엄마는 어쩔 건데? 어머님 나이 더 드시고 닭 튀길 기운도 없게 되면 그땐 모시고 살아야 할 거 아니야?
우리 엄마 걱정을 왜 오빠가 하는데?
말이 그렇다는 거지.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너희 어머니까지 책임지고 싶지 않아. 미안하다. 우리 각자 어울리는 다른 사람 찾아보자.
와, 오빠 여자 생겼구나?
너 마음대로 생각해.
여자 생겼네. 같이 일하는 공무원이야? 그런 여자 만나니까 시장에서 장사하는 우리 엄마가 우습게 보여?
너 그거 자격지심이야. 난 그저 걱정되니까 하는 소리라고.
됐어. 그냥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꺼져. 너 같은 놈한테 시간 낭비한 내가 한심하다.
미안하다. 좋은 사람 만나라.
오 년 넘게 만난 남자친구와 하루아침에 이유도 모르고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헤어지고 한참 뒤에 알게 된 사실은 그쪽 집안에서 저와 결혼하는 걸 반대했다네요. 사월에 발령받고 칠월에 부모님 권유로 저 몰래 맞선을 몇 번 보게 되었고 그때 만난 여자들 중에 한 사람과 사귀고 있었습니다. 몇 달 전부터 남자친구의 태도가 많이 달라졌지만 그게 이런 이유인 줄은 꿈에도 몰랐죠. 지난 오 년의 시간이 아깝고 이런 놈한테 농락당한 내 자신이 한심했지만 이제 와서 떠난 사람의 마음을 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헤어진 건 헤어진 거고 앞으로 다신 볼 일 없다고 생각했는데 며칠 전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혜진아, 너 왜 그동안 나한테 이야기 안 했어?
갑자기 연락해서 이게 무슨 봉창 두드리는 소리야? 이야기는 뭔 이야기?
너희 엄마 닭강정집 유튜브에 나오던데 거기 한 달 매출이 오천도 넘는다며? 택배 주문도 엄청 들어온다는데 그 작은 가게에서 가능한 일이야?
지금 그거 물어보려고 나한테 연락한 거야. 대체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
너네 집 돈도 많고 부자였네. 알고 보니까 너네 닭강정집 인터넷에서 엄청 유명하더라. 사람들이 한 달씩 기다려서 사 먹던데.
그러니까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다 끝난 사이에 이런 이야기를 왜 하는 건데?
너 사람 가지고 놀면 재미있니? 왜 그동안 나를 속였던 거야?
내가 속이긴 언제 속여? 우리 엄마 가게에 너가 한두 번 왔다 갔어? 뻔히 다 이야기했는데 뭐가 문제라는 거야?
그 낡고 작은 가게에서 그렇게 많이 파는 줄은 몰랐지. 진짜 오천만 원씩 파는 거 맞아?
결국 그게 궁금했던 거네. 됐다 됐어. 계속 그런 소리 할 거라면 그냥 차단할게.
잠깐만, 일단 우리 한번 만날까? 만나서 이야기할래?
내가 너를 왜 만나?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서로 오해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내일 저녁에 만나자. 내가 밥이라도 사줄게.
내가 너랑 밥을 왜 먹어야 하는데? 진짜 얼마 없는 정까지 마저 떨어지네. 우리 엄마 가게에서 얼마 파는지가 그렇게 중요한 문제였니? 마을금고 다닌다는 여자 만난다면서 그 여자나 잘 챙겨. 됐다. 내가 상관할 문제도 아니고. 차단할 테니까 앞으로 연락할 생각하지 마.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너가 뭔가 오해를 한 것 같은데 그 여자랑은 아무 사이도 아니야. 우리 엄마가 만나보라고 해서 몇 번 밥 먹은 게 전부라니까? 내 말 듣고 있어?
얼마 전에 엄청 많이 먹는 먹방 유튜버가 엄마 가게를 왔다 갔었거든요. 안 그래도 장사가 잘 되는 가게인데 유튜브의 힘이 정말 대단했어요. 손님은 미어 터지고 택배 주문도 밀려 들어오더라고요. 그걸 남자친구가 우연히 보게 되었는지 뭐 어쩌자고 이제 와서 만나자고 연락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사귈 때도 저희 엄마가 그렇게 가게로 불러서 공짜 닭강정도 챙겨주고 잘해주셨는데 사람 눈썰미가 정말 없나 봐요. 자기 복을 지가 걷어차놓고 이제 와서 뭘 어쩌자는 건지. 제 입장에서는 한심한 인간을 거르게 되어 오히려 다행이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